진짜 예뻐.
아까 했던
아, 다른 맛이죠.
아, 저희 진아야 인사해줘 너도.
신아 어딨어?
꼭 선이요, 선.
선?
네.
네.
<laughs> 선,
몸? 김미사.
야, 일단. 아!
근데 진짜 약간 해장하는 분위기다.
있는데요. 그 현상소에서 이거를 한두 번 정도 저희가 쓸 수 있다는 걸 알게 돼서 작년에 24가지 필름으로 실험을 했을 때 괜찮은 결과물을 낼 수 있는 카메라로 이제 업사이클 카메라를 만들었고요. 그래서 제 가성비가 괜찮은 필름으로 데일리나 필름이 들어있거든요. 800짜리 필름 중
20일 오늘은 월요일. 날씨 이거야?
흐림. 흐림? 어, 그거 같은데?
이거? 얘?
아니, 옆에.
얘는 해가 있잖아. 근데 얘 해가 없는 거. 어제 3시 10분에 잠들었어요. 이쯤에 마지막 경기.
3시 10분? 나랑 비슷한데?
그림 못 그리는데요.
아, 어, 우와. 우와, 우와.
너무 이쁘다.
우리 것도 있어?
너네 우리 덕이다.
너네 우리 덕이다.
야, 빨리.
와.
우와.
야.
야, 우리 빨리 다 가자.
필름 로그.
이거 뭐야? 아, 너 이거 하고 가게?
하고 가자.
어, 야, 혜빈이 귀여워. 대박 귀여워.
그니까.
대박 귀여워.
찰칵.
미쳤어. 아, 빨리 일어나, 이제.
야, 빨리 일어나.
야, 빨리.
이제 카페로 갑니다. 자리가 넓어야 되는데. 아, 청포도네.
청포도
야, 이거는 누가 해볼게요.
아니, 맛있겠다.
세상에나.
뽑자.
아, 뽑을 수 있어?
응.
아!
대박. 야, 우리 한 명씩 가지자.
그럼 5번 찍어야 돼?
5번 찍고 이빨에 주워.
너 나왔어?
안 나왔어.
얘들아, 다들
잘 나왔다. 야. 좋아, 좋아.
이뻐 보여.
헤이, 좀만 올라와.
야.
하나, 둘, 셋.
아, 여기도 이쁘다. 여기 아예 그거네. 스튜디오 같은 거네.
야, 예쁘다. 좋아, 좋아. 야, 우리 보인다.
진짜 가쁜 예능.
글로 그냥 얼른.
조심히 가. 바람과 함께 먹는 푸딩.
이거 녹았어. 지금 먹어야 될 것 같아. 아니, 너무 싫어. 나 죽을 것 같아. 아씨, 너무 귀여운데?
가격도 천양인데.
저 계산.
공연 나왔다고 도깨비로.
우리 진짜 몇 끼째야 이거? 근데 길 가다가 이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자.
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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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회국수, 문어 해물라면. 이렇게 찍어. 아, 맛있겠다.
야, 진짜 실하다.
진짜 예쁘다. 이것이 숙소 view.
아, 이거 나가는 거구나.
아, 나가지 말자 우리.
야, 대박 대박.
와. 우리 다 누워서 잘 수 있겠다.
View라고. 야, 이것도 있어.
빔 프로젝트는 어떻게 하는 거지?
나 이런 완벽한 숙소 처음 봐.
난방을 좀.
귤. 야, 혜빈 이거 봤어?
응?
짜라란. 그리고 요거 여긴가? 짜라란. 와인 따기 막 이런 거.
응.
그리고 우리 예쁘게 먹을 수 있어. 도마.
이것도 다 트레이잖아. 여기 위에 있는 거 다 쓰는 거잖아. 오, 밥솥도 있네? 웬만한 거 다 있네.
개쩐다.
얘는 뭐해?
가베래.
옛날에 나 가베했잖아.
이걸로 성을 쌓을 거래.
이쁘다.
야.
내려가 너. 내려가.
All my years on the run, chasing hell, drink.
10만 원을 먹었다고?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 10만 원 먹지. 아니, 18만 원?
엥, 18만 원? 하,
3만 원. 아, 그 정도야. 한 15만 원어치 먹었겠다.
맛있겠다.
이거 하고.
아, 고마워.
잘 먹겠습니다.
혜빈이 점심에다 먹은 거야?
야, 난 콜라 안 먹어.
진짜로?
여기 또 있어, 근데. 나 카메라 어색하거든.
짠.
뒤에 있는 게 나아. 공주님처럼 입고 왔네.
오늘 동백꽃 간다 해서.
내일은 안 입지, 이렇게.
아, 그렇네. 나는 다 시커먼데? 왜 상복이야.
Oh my god. 진짜 무서워. 처녀 귀신 한 명 있는 것 같아, 가운데.
야, 진짜?
<laughs> 나 코트가 길어가지고.
야, 내가 아까 그랬잖아.
짠.
미아감이었다고. 나보다 미아감이었어.
무서워. 야, 막 나무 뒤에 귀신 한 명 숨어서 이렇게 지켜보고.
어야.
너네 사진 잘 봐.
<laughs>
너도 막 나왔네.
나 아니 안 나왔어.
야, 망했어.
<laughs> 나 이거 봐.
야, 너 어딨어?
나 여기 흑백 사진이야?
야, 레아.
우리 찍다가 꺼지게 생겼어.
나 진짜 많이 찍은데?
어, 됐어. 한 100장 찍은 것 같아. 하나, 둘, 셋. 어, 거기. 아니, 많이 찍.
일단 그럼 동백수목원으로?
동백수목원?
EPL 쳐봐봐. 여기 그냥 여러 개가 많아. 브런치, 유기농 파스타, 리조또, 샐러드.
벌이 우글우글해.
내 생각에 사람들이 저 기다리는 이유가 있다. 여기서 못 건지니까 저기서라도 건져야겠다.
그런가?
앞에 봐.
소감이 어떠신가요?
여기가 뭐지?
밥 먹을 때 건드리면 안 돼. 우리 지금 그럼 4개를 이런 거 여러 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먹을까?
나 여기 가서
응.
그래서 이렇게 한번 자르고요. 이제 가지가 이렇게 뾰족히 튀어나와 있으면 그게 이제 찍히거나 그러면 서로 이제 상처가 나거든요. 이 부분을 한 번 더 이렇게 해가지고 한 번 더 바짝 잘라 주시면 돼요.
네.
심으시면 2kg 정도 나옵니다. 네, 따신 귤은 전부 계산을 하셔야 되고요. 키로당 2,000원이에요. 네, 체험하시고 오세요.
감사합니다.
뭔가 이용.
맛있어.
응.
근데 이거 다 먹어. 다른 데로 먹어.
응.
그럼 키로수 계산 안 해?
응. 다 먹어 치우면 모르지.
응.
그럼 나 먹기만 할래.
응. 그러니까 우리 지금 5개 받았잖아. 그러니까 한
너무 부드럽다.
몽봉.
귀 만져봐.
몽봉.
이제 스트레스 받지 않겠지?
너무 좋아하는 것 같은데?
얘 이거 좋아해. 골든 리트리버 좋아해. 관심쟁이야.
얘가 우리 놀아주는 것 같은데?
맞아, 얘가 놀아주는 거야.
봉봉, 봉봉, 앉아봐, 앉아봐.
우와. 봉봉아.
아니 근데 그래도 시장 가야 돼.
아 뭐야?
야, 일로 와. 봉봉 앉아.
이거
근데 마이데이 안 좋아하실걸?
친구 먹었자.
서울시장? 아, 서울시장.
네, 서울시장이에요.
서울시장 제주시장.
대박.
안녕.
진아 언제 쓸 수 있잖아.
야, 솔직히
언제 써?
왜?
아니 지금 같은 날 쓰는 거지.
야, 목욕탕 같은 데 갈.
들어가야지 집에.
레알 진짜 핵좀 맛이야. 설탕 안 넣었잖아. 근데 진짜 달아.
먹었어? 진아는?
먹었어.
나 먹었어.
원샷.
남으면 내일 아침에 김밥 맛인데?
돈까스야?
너무.
진짜 신기한 맛이긴 하다. 이 바삭한 거 뭐야?
이거 그 유부 튀김이래.
어, 튀긴 거.
방어회랑 딱새우랑 소주.
일단 이 콜라
짜라라란 딴.
짜라란. 와, 야, 동영상으로 찍어야 돼. 어, 잘했어. 나 찌개 먹으면 폭주하는데.
맛있어. 이거 그거 해야 되는 거 알지?
어, 맞아. 맛있겠다.
지우랑 집 한번
5분도 안 됐어. 3분 30초.
처참해.
다음 음식 나오면은 제자. 다음에 뭐?
빨리 먹고 싶어. 어떻게 찍어줘야 되지?
달라고 해야지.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 역시 딸기.
근데 이거 어.
하고 있는 거야?
네.
Thank you thank you밖에 안 들리네.
아, 잘한다. 너무 귀여워.
나 솔직히 춤추는 사람 우리밖에 없었어, 이때.
맞아.
아, 약간 살살 다른 반은 감동 코드 이런 거 하지 않았냐?
막 진짜 합창을 불렀지.
어어, 진짜.
옹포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옹포 사거리입니다.
제주도에 백다방이 한 7곳 있다 했거든? 반갑네, 여기서 보니까.
끼사주 약간 이거 같아.
<laughs>
엑소. <laughs> 귀여워. 고기 최고.
진짜 예쁘다.
예쁘게 잘라주신 거였어.
그니까. 고기가 예뻐.
고기 최고. 진아 하트가 너무 잘 보여.
여기서도 걷고 계시고.
진아 이렇게 이렇게 해줘 맛있게. 너 얼굴 하나 자르고 있어.
<laughs> 이게 귀여워.
아니, 나 충치가 생기고 있는 것 같아. 나도.
야.
아, 진짜 맛있다. 나 이거 폭발 것 같아가지고 내려갔어.
이거.
<laughs> 기다리고 있어.
그런 거야?
우와, 야야. 대박. 이 갬성 진짜 주룩주룩.
짠. 제주가 오는 거라면.
<laughs> 제주 오열.
Jeju Flight 126 will close door for departure soon.
안녕.